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자, 방금 보셨죠? 방금 보시다시피 아이헨발데 할로윈 버전이 나왔습니다. 우와! 이야, 우와, 배경 봐. 미쳤어 여러분들. 우와. 자, 일단은 감탄 그만하고 처음 시작부터 공격팀 시작 부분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자, 일단은 리스폰 지역이 여기서 음악 나오네? 와, 음악 나오네요. 조용히 들어보면 음악도 나오고요. 잔잔한 음악이 나와요. 자, <laughs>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에 식탁 이런 거 부셔지나요? 젠야타니 한번 부셔봐요. 이런 거 다. 부셔지는 거 같... 안 부셔지나? 왜 젠야타를 골랐어? 또 다른 거 골라봐요. 이런 거 부셔지는지 안 부셔지는지 모르겠는데 부셔지는 것 같아요. 자, 안 날라가네. 무기들이 안 음식 조금씩 날라가네. 이런 거 좀 날라가는 거고. 자, 일단은 리스폰 지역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강. 자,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천천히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앞에 부분들은 거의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딱히 분위기 같은 건 없고, 이 거미줄 생기고, <laughs> 거미줄이 생겼네. 자, 그리고 여기로 올라가면 거미줄이 군데군데 그냥 종종 생겼네. 그리고 화면만 어둡고. 와, 근데 배경이 훨씬 그것보다 괜찮다. 그 뭐냐, 할리우드보다 아이헨발데 할로윈 버전이 훨씬 더 이쁘고 멋있는 것 같아요. 더 잘 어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술통 그대로 있고, 여기 수레도 이렇게 엎어져 있고, 화물은 똑같이 생겼네요. 화물 바뀌었을 줄 알고 했는데 화물 똑같이 생겼네. 문은 좀 다르려나? 뭔가 근데 크게 그렇게 변한 게 없네요 여러분들. 그죠? 딱히 뭐 군데군데 한번 천천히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거 좀 변한 것 같은데? 부셔져 있는 게 좀 남달라. 빨개 보여서 그런가? 와, 여기 불납니다 여러분들! 오, 님이 불낸 거 아니죠? <laughs> 이거 불나네. 이거 메이로 끄면 없어지나? 메이로 그거 해봐요. 메이로 와봐. 자, 딴 데 보고 있을 테니까 메이로 와요. 자, 여기 문도 비슷하게 생겼고, 여기만 불이 나요. 네, 요것만 다르네. 이거 메이로 한번 좌클릭으로 꺼지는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천천히 오고 계세요. 딴 데 보고 있을게요. 다른 데도 뭐 불 나는 데 없나? 여기 밑에 뭐 없나? 없고요. 그냥 맵만 대충 어둡고 빨갛고 약간 그런 느낌? 석양 있고 막 <laughs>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 이렇게 막 이렇게 나무 토막으로 갇혀 있기도 하고, 이런 철조망도 이렇게 바뀌었고. 야, 이게 진짜 멋있다. 여기 정켄슈타인 장수하는 데 아니야. 자, 그러면 메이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안 꺼집니다. <laughs> 안 꺼집니다. <laughs> 안 꺼져요. 좋고요. 이거 뭐지? 양동이? 자, 그리고 여기는 비슷하게 생겼네요. 천천히 여러분들 살펴볼게요. 오늘 영상 찍을 게 많기 때문에 다 천천히 하자. 급하게 하지 필요 없이. 자, 여기 이렇게 생겼고, 여기로 들어가면, 오, 이거 뭐야? 메인님 일로 와보세요. 앞으로 화물 있는 대로. 이거 뭐지? 이거 뭐 상호작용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좀 숨어있는 그런 거. 자, 화문을 열고 들어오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정켄슈타인이 실험하는 기계적인 기계가 엄청 많네요. 네, 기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자, 메인님 거기서 왼쪽으로 네, 오셨습니다. 자, 이거 한번 때려보세요. 여기 앞에 기계 있거든요. 이거 한번 때려봐요. 별거 없네요. 네. <laughs> 그럼 여기 기계 이렇게 때려봐. 들어와봐요. 들어와봐. 여기 기계. 거기 꽤 때려봐요. 별거 없습니다. 좋고요. 자, 여기 안쪽도 살펴보면 별거 없습니다. 딱히 크게 바뀐 건 없고 이런 것만 그냥 추가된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와, 여기 불나네? 원래 불났었나 여기? 여기도 원래 불났었나? 지금 불 안 났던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와, 여기가 대박이다. 야, 이거 뭐야? 얘 누구야? 얘 때려봐, 메인님. 얘 때려봐. 얘 누구야? 얘 움직여! 얘 배 나왔어! 배 때려봐, 배. <laughs> 얘 뭐야? 로드호그가 막 <laughs> 쿰척쿰척거리는 것 같은데? 그죠? 딱 봐도 로드호그. 나도 그런 것처럼 보여. 로드호그를 저렇게 희생시키다니 어떡해. 우리 졸기탱인 로드호그를 저렇게 하면 어떡해. 자, 아무튼 저번에 밝혀지지 않은 아이헨발데 정켄슈타인의 비밀이 여기서 밝혀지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능력자분들이 이런 Easter egg 같은 걸 찾아내면서 해석을 해주시겠죠? 네, 저는 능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제 화면 도착점까지 와서, 와, 여기 안쪽이 진짜 멋있다. 이런 전기 소리. 네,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 아무튼 와, 위에 이것도 진짜 멋있네요. 네, 아무튼 이상 아이헨발데 할로윈 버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바로 상자깡 아니면 새로 나온 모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